음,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그 한 여인의 꿈, 꿈?
네네.
뭐 이런 게 보이는데요. 그렇죠?
네.
전현경 작가님, 아, 처음 뵙겠습니다.
네, 전현경 작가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그림은 본 것 같아요.
네, 아마 보셨을 거예요.
예. 아니, 저기 갤러리 차만 대표님께서 홍보를 많이 하셔서 에스엔에스 거기서 봤나, 제가?
제가 거기 작품이 갤러리에 좀 있어서 갤러리 있는 거 갖고 나오셔서 이거 보내, 그냥 보내라고 했어요.
예. 아, 예.
저는 패션 여, 여성하고 심리 상태라든가 어떤 패션에 대해서 그림을 그리는 작가예요. 인물, 인물 작가.
예, 예. 음. 가까이 볼까요, 작품을? 예.
네.
이야. 야, 요즘에 그, 요즘에 뭡니까? 그 에이아이로 막 작품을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런 작품 정도의 굉장히 디테일이 살아있네요, 선생님.
네.
저희 작품이 굉장히 디테일합니다, 표현이.
아, 네. 제가 인물화를 하기 위해서, 저- 제가 솔직히 패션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옷을 좋아해서 패션을 그리려고 인물을 정석으로 배웠어요.
음,
그리고 나와서.
예, 예, 음,
그래서 유학 갔다 와서 다시 한국 들어와서 이제 저는 좀 고전주의를 배웠거든요. 그래서 인물화 배웠는데 저는 고전주의보다는 좀 현대적인 인물화가 좋아서 현대적인 색을 입혀서 다시 창작을 하는 거예요.
예, 음, 음.
네.
사실은 작가가 인물화 하는 거를 싫어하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실력이 들통나니까. <laughs> 그렇죠?
어렵습니다.
그걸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그 표현한다는 것이.
네.
어, 그만큼 또 하고 나서 어, 성취욕도 대단하실 테고.
네네.
예, 예, 예. 더군다나 선생님께서 패션 쪽에? 패션, 패션?
제가 젊었을 때 패션 회사에서 근무를 했어요. 그래서 패션을 좋아해서, 그러니까 그 어렵다는 인물화를 옷을 그리려니까 이제 사람한테 입혀야 되잖아요.
아, 그러시구나. 예, 예.
근데, 근데 동물한테도 입히긴 해요, 제가.
그렇죠. 예.
동물한테도 가끔 입히는데, 그래서 사람한테 입혀서, 어, 그리기 위해서 제가 인물화를 배운 거예요.
음.
네.
제가 작가님 보고 그림 보고 자꾸 왔다 갔다 하는데 자화상, 자화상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얘기 듣습니까?
그렇게 이쁘진 않은데.
아, 미인이라는 얘기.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쪽 좀 볼까요?
요거는 조금 제가 변형을 좀 가볍게 그리고 싶어서 약간 변형을 한 건데, 이거는 제가, 그러니까 인물화를 사람들은 조금 이제 걸어 딱 어느 사람이 지정이 되면 걸어놓기 조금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조금 가볍게 그립니다.
그렇죠. 예. 예.
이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예, 예, 예,
솔직히 인물을, 그러니까 얘는 조금 변형을 해서 얼굴도 좀 길고 손도 좀 길고 이런 상태로 그린 거기 때문에 얘는 비율이 약간 틀려도 상관이 없는데 정, 정통 인물화는 비율이 조금만 틀려도 사람들이 금방 알아봐요.
예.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근데 저, 네.
음. 어, 표현이 너무 좋은데. 예, 예.
감사합니다.
음,
이거는 저기 이제 작, 작은 작품으로 그래서 인물 표현은 한 건 똑같은데 비슷했는데 그 사람 표정이라든가 포즈라든가 좀 변형시켜서 좀 다른 사이즈로 또 하나 엎어낸 거예요.
음, 음, 음. 지금 선생님 작품은 여기 세 점인가요?
네, 저쪽에.
아, 이쪽도? 예. 어,
아, 요 작품은 제가 이번에 약간 영화 느낌의 화양연화를 제가 그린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 말하지 못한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여기 앉아서 회상을 하면서 사랑했던 사람을 회상을 해서 말을 못했어요.
음.
말을 못하고 떠나면서 화양연화 그런 내용이잖아요.
아, 선생님 지금 인물화에 이 패션, 패션도 전공, 패션 쪽에 계셨, 예, 예.
네, 디스플레이 했어요.
그쪽에 지금 이런 표현은 뭡니까?
건물을 옷하고 섞어서 하나의 이미지를 그린 거예요.
아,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거, 솔직히 이거를 딱 그냥 인물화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어떤 여성의, 도시에 사는 여성의 이미지를 도시와 같이 섞어서 표현한 거예요.
음, 그걸 제가 놓치고 있었네요. 아,
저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제가 전공을 패션도 하고 삼십 대 때는 또 인, 인테리어 쪽, 인테리어 쪽, 데코레이션 쪽으로 또 배워서 어, 자연을 보는 것보다 인물화, 인물하고 옷, 패션, 도시 감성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해요.
오, 예.
그래서 제 그림에는 거의 나무나 이런 표현이 없어요.
음, 음. 아, 그게 전현경 선생님만의 그림에서 나타내려고 하는 모티브가 그 안에 다 저기 들어있는 거네요.
네네. 네네. 네, 여성의 어떤 심리 상태라든가 도시의 여성에서 살아가는, 그러니까
어, 음. 예. 아니, 제가 자꾸 인물을 워낙 잘 표현하고 그러셔서 인물 쪽에 빠지다 보니까 제가 놓쳤어요, 그 부분을. 예.
감사합니다.
아. 그 지금 선생님이 잘 쓰시는 이런 색감은 어디에서 사용된 건가요? 이런 질감? 섬유의 질감 같은 거?
이거는 어떤 기법적인 건데요. 네, 섬, 약간 섬유 느낌도 내려고 도시하고 건물 느낌도 오래된 건물을 표현하려고 하니까 이런 것들을 섞어서 건물 느낌도 그냥 밋밋하게 전체를 다 그리는 것보다 어떤 질감적인 어떤
음. 예, 예. 음, 음, 예.
어, 건물 좋아하고 옷 좋아하고 패션, 도시 감성 좋아하니까 그런 것들 다 묻어내서 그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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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좋아하는 분들이 어떤 분들을 좋아하느냐면 그냥 그림을 전공해서 그림을 잘 그리는 분보다 어, 일상에서 그 자기가 그 전문 직종에서 종사하시다가 그걸 승화시켜서 회화로 표현하시는 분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예. 그런 분이시네. 그런 분이신가요?
네네, 맞아요. 제가 어, 이십 대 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디스플레이를 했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패션 회사에서 디스플레이 했었고, 저는 그런 쪽을 좋아하니까 삼십 대 때 공부를 또 했어요.
음,
삼십 대 때는 그 인테리어, 그 까사리빙이라는 거기 그 잡지사에서 인테리어 데코레이션 쪽으로 또 공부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인테리어 쪽.
예.
그러니까 제가 여기에 나오는 게 건물이나 도시 감성, 여성, 패션 이런 게 나오는 게 제가 배웠던 거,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다 묻어 나오는 거예요.
어, 음, 음, 그렇지.
어, 하면 이제 약간 제가 어, 솔직히 이십 대까지 전문 직장인 되게 캐-, 캐리어우먼이 되고 싶었었어요, 저는.
캐리어는
회사에서 캐리어우먼이 되고 싶었고, 정말 일 잘하는 여성이 되고 싶고, 그랬었는데, 솔직히 그걸 걸 못했어요.
그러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지금 이, 이 작품들은 저의 어떻게 보면 하고 싶었던 거. 제가 길게 그린 거 제가 조금 더 키가 컸으면, 저의 이상형이라든가 어떤 예제에 대한 내가 못했던 걸 한을 풀어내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지금은 완벽한 전업 작가신가요? 예, 그림만 그리시는.
네네네.
어, 찾아내셨네요. 내가 어떤 일로 그 승부를 봐야 되는지 이제 찾으신 거네요.
아, 감사합니다.
그렇죠? 예, 진정한 자기의 일을 찾으신 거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